석유 젤리라고도 알려진 바셀린은 피부관리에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제품이며 오래전부터 피부관리 목적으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석유에서 추출한 성분으로 주성분인 미네랄 오일이 피부 보호막을 형성합니다. 바셀린을 얼굴에 바르면 어떠한 효과를 얻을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보습. 바셀린의 주요 이점 중 하나는 수분을 가두는 능력입니다. 피부 표면에 폐색층을 형성하여 증발로 인한 수분 손실을 방지합니다. 이것은 피부에 적정한 수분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므로 건조한 피부를 가진 사람에게 특히 유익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피부 보호. 바셀린은 혹독한 기상 조건, 바람 및 오염과 같은 환경 요인에 대한 보호 장벽 역할을 합니다. 외부 자극과 오염 물질로부터 피부를 보호하여 손상과 염증의 위험을 줄입니다. 세 번째, 피부 치유. 바셀린은 얼굴의 경미한 베인 상처, 화상 또는 상처의 치유 과정을 도울 수 있습니다. 장벽을 만들어 박테리아의 침입을 방지하고 해당 부위를 촉촉하게 유지하여 치유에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습진 및 피부염. 바셀린은 자극을 받고 염증이 생긴 피부를 진정시키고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되므로 습진 또는 피부염 치료에 도움이 될 수 있으나 전문적인 의약품으로 근본적인 원인을 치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잠재적인 여드름 문제. 바셀린은 논코메도제닉으로 간주되어 모공을 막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드름이 나거나 지성 피부를 가진 일부 사람들은 바셀린이 발진을 악화시키거나 기름진 느낌을 유발할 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여드름이 나는 피부라면 바셀린을 얼굴 전체에 바르기 전에 소량의 패치 테스트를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여섯 번째, 자외선 차단. 바셀린은 유해한 자외선으로부터 보호 기능이 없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제 대용으로 사용하는 것은 권장하지 않습니다. 태양 손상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려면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하셔야 합니다. 일곱 번째, 개인 민감성. 일반적으로 바셀린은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안전한 것으로 간주되지만 일부 개인은 바셀린과 같은 석유 기반 제품을 사용할 때 피부 자극이나 알레르기 반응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상 반응이 나타나면 사용을 중지하고 피부과 전문의와 상담하세요. 바셀린은 특정 피부 상태에 대한 적극적인 치료보다는 보습제로 주로 사용된다는 점을 인식하고 근본적인 피부 문제가 있는 경우 피부과 전문의와 상담하여 맞춤형 조언과 권장사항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바셀린은 얼굴 주름을 예방할 수 있다는 것이 의학적으로 입증되지 않았지만 피부의 수분을 유지하는 데 기여함으로 이는 간접적으로 피부의 건강과 주름 예방에도 어느 정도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미루어 짐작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바셀린이 주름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수분 유지. 피부에 충분한 수분을 유지하는 것은 탄력을 유지하고 주름을 줄이는 데 중요합니다. 바셀린은 피부 보호막을 형성하여 증발로 인한 수분 손실을 방지합니다. 수분을 가두어 피부의 수분 수준을 향상시켜 더 통통하게 보이게 하고 잔주름의 가시성을 어느 정도 감소시킵니다. 두 번째, 오염된 환경으로부터 피부 보호.
태양, 바람, 오염과 같은 환경 요인에 노출되면 노화 과정이 가속화되고 주름 형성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바셀린은 보호 장벽 역할을 하여 이러한 외부 공격자로부터 피부를 보호합니다. 기존의 손상을 되돌릴 수는 없지만 추가적인 손상에 대한 보호막을 제공하여 새로운 주름 발생을 최소화하는 데 간접적으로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노화 방지 제품 보완. 바셀린은 다른 노화 방지 스킨케어 제품과 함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밤에 레티놀이나 안티에이징 세럼을 사용하는 경우 그 위에 바셀린을 얇게 바르면 활성 성분을 잠그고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잠재적으로 주름의 생성 방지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바셀린만으로는 주름을 예방하거나 치료할 수 있는 결정적인 해결책은 아닙니다. 주름은 노화 과정의 자연스러운 부분이며 유전학, 태양 노출, 생활 방식 선택 및 콜라겐 분해와 같은 다양한 요인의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외출 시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하여 유해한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고 외출 후 귀가 시 반드시 순한 클렌저를 사용하여 먼지, 메이크업 및 불순물을 제거합니다. 균형 잡힌 식단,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최소화를 포함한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채택하면 피부의 전반적인 건강과 주름 생성 방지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얼굴에 바셀린을 바르려면 다음 단계를 따르십시오. 순한 클렌저로 얼굴을 씻고 깨끗한 수건으로 두드려 말립니다. 바셀린의 효과를 극대화하려면 깨끗한 피부에 바셀린을 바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깨끗한 손가락이나 주걱으로 소량의 바셀린을 퍼냅니다. 오염을 방지하기 위해 깨끗한 도구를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손가락 사이에 바셀린을 문질러 살짝 데웁니다. 이렇게 하면 얼굴에 더 쉽게 퍼지고 고르게 바를 수 있습니다. 바셀린을 얇게 발라 수분을 공급하거나 보호하고 싶은 얼굴 부위에 바릅니다. 공통 영역에는 뺨, 이마, 코 및 턱이 포함됩니다. 눈이나 눈꺼풀에 너무 가까이 바르지 마십시오. 손가락 끝으로 바셀린을 원을 그리며 피부에 부드럽게 마사지하거나 고르게 분포될 때까지 피부에 가볍게 두드리십시오. 건조한 부분이나 주름이 생기기 쉬운 부위에 바셀린을 약간 더 두껍게 발라주세요. 바셀린을 너무 많이 바르고 얼굴에 기름기가 너무 많다고 느껴지면 깨끗한 티슈나 부드러운 천으로 부드럽게 닦아냅니다. 바셀린이 수분을 공급하고 피부를 보호할 수는 있지만 이미 손상된 피부 치료에 바셀린이 해결책이 될 수 없으니 그때는 피부과 전문의의 상담을 통해 치료하시기 바랍니다.